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초급 한국어 문법을 공부하겠습니다. 형용사 동사 으면 받침이 있어요. 으면. 앉다 받침이 있어요. 앉으면. 받침이 없어요. 면. 가다 받침이 없어요. 가면. 다음 대화를 들어볼까요? 마이클, 시간이 있으면 뭐 해요? 시간이 있으면 요리를 해요. 있으면. 민민 씨, 고향에 가면 뭐 해요? 고향에 가면 친구를 만나요. 가면. 준서 씨, 기분이 좋으면 뭐 해요? 기분이 좋으면 노래를 해요. 좋으면. 여러분, 오늘 수업이 모두 끝났습니다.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.